어, 짱.
짱! 사람은 항상 야, 너 다이어트 하잖아. 왜 이런 거 먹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왜 안 돼? <laughs>
어, 그러니까. 음. 저는 지금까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씨.
Good morning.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간편하죠? 한 번에 끝나는 한약. 맛있게 드세요.
벌써 점심시간이다. 오늘 점심 식사는 아마 치킨 스테이크 덮밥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밥 먹기 전에 이거 먹겠습니다.
오늘은 미야이랑 같이 삼겹살 먹기로 했는데 빨리빨리 준비해서 나가겠죠? 요!
이쪽에 있는 거 다 구워져서 바로 드셔도 돼요.
음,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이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거 맞, 맞지?
어, 지금까지 그럴 것 같았어?
<laughs> 아니, 너무 행복한 다이어트인데?
어, 너무 쉽지?
아니, 근, 어, 근데 있잖아. 약간 뭐지? 우리 상담하기 전, 상담할 때 약을 너무 늦게 먹은다면 약간 가슴 두근두근 건다고 잠이 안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근데 나는 밤에 열 시에 먹어도 잠이 푹 자.
어, 네. 나도 그럴 것 같았다.
그치?
네.
별 걱정 없어.
너무 늦게 촬영 끝나면 집 도착하고 먹고 자요.
응, 어.
<laughs> 어, 괜찮았어.
그치? 별 이상한 반응 없던데?
어, 생각보다 괜찮았어.
어. 야, 너 그거 먹으면서 살이 얼마나 빠졌어?
지금까지 뭐 삼 킬로그램?
진짜?
어, 너 얼마나?
나 거의 사 킬로그램 정도 됐거든?
음,
야, 진짜 이거 진짜 효과 있나 봐. 무조건 홈트하고 아니면 피티 끄고 아니면 헬스장 가서 아니면 그냥 강아지들이랑 엄청 미친 듯이 산책하거나.
응,
근데 진짜 이번에 아무것도 안 했어.
응. 나도 그거 전에 날마다 한 시간 반 달리기 했는데 살 거의 안 빼졌는데 어, 갑자기 지금 운동 그만하고 살 빼잖아.
어. 그니까.
저는 지금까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씨.
모르겠어.
아,
<laughs> 아니야, 우리 정보가 몰라서 그래. 정보를 잘 알려줘야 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거.
응. 다행히 이제 괜찮아. 한약 먹고 몸이 좋아질 거야.
없어. 응, 맞아.
응.
진짜 나 심지어 하얀 먹으면서 물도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잠도 제대로 자게 돼.
네, 마, 나도 나도. 어, 머리 털 아파요. 물 많이 마셔.
어, 약간 피부가 그렇게 원래 물 많이 안 먹으면, 어, 그치.
어. 어, 그거. 신기지?
와, 진짜. 아니, 약을 먹으니까 이만큼 먹고 나 이따가 저녁을 그냥 생각 없는 것 같아.
어. 나, 나도 안 먹을 거야.
그치?
먹을 수 없어.
어, 배부르니까 밥 먹을 수 없어.
먹을 수도 없고, 먹고 싶지도 않고. 어, 어,
진짜 한 번도 빠지지 말고 약을 엄청 열심히 먹고 중간 점검할 때 보자.
어. 열심히 할까? 어. 성형할까?
어, 중간 하자.
하자.
잡지 마시고 움직이지 마세요.
네, 한 달간 잘 지냈죠?
네, 진짜.
<laughs> 자, 지금 우리 결과 나온 거를 보면 그 처음 왔을 때 육십육 점 팔 킬로그램에서 지금 이제 육십사 점 이 킬로그램로 내려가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잰 체중하고 지금 다르죠?
너무 달라요.
너무 다르죠?
너무 달라요.
어, 마음 상하게.
네.
그래서 우리가 체중을 볼 때에는 같은 곳에 있는 것들끼리만 원래 비교를 해요. 그러면 집에서는 집 체중끼리만, 그리고 여기에서는 여기에 있는 것들끼리만 봐야 돼요.
아,
지금 자, 요렇게 보면 어, 근육량, 머슬 무게는 안 줄었어요. 차이가 없고, 그 다음에 body fat은 지금 일 점 칠이 줄었어요. 음, 없어졌어, 몸에서.
네.
그러니까 잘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하는 거는 체지방이 나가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이 정도면, 어, 제가 계획한 거보다는 느려요.
아,
이거보다 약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정도, 아니면 일 점 오 정도는 더 빨리 진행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 거 보면, 어, 지금 이제 촬영들이 있었잖아.
네.
그러니까 그럴 때에 식사 관리가 안 된 것들이 좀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네.
맞죠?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음식을 내가 다이어트를 위해서 특별히 이런 음식들을 선택해서 먹어야겠다, 그렇게는 하고 있지 않죠.
네. 네. 그때가 낫 먹어야 되는 거 같은데 낫 먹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도 체지방, 그러니까 살이 잘 빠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먹는 음식들이 살이 찐다, 살이 빠지는 데에 전혀, 어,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우리 몸무게는 똑같은 속도로 내려가지 않아요. 내려갈 때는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후 내려가.
네.
그러다가 멈춰요.
아,
지금 그 느낌이 있죠? 지금 멈춰있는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안 바뀌는 것 같아, 몸무게가.
네.
그렇게 어, 계단식 체중 변화를 그래서 stepwise, 음, 체중은 step by step으로 가요.
네.
그래서 똑같은 노력을 하는데 체중이 잘 바뀌는 때가 있고 몸무게가 잘 바뀔 때가 있고 몸무게가 잘 안 바뀔 때가 있어요. 체중이 안 바뀌는 때가 생겨요.
네. 이거 네.
그게 일주일 넘게 이어질 거예요.
네.
칠 일 이상.
네.
그런데 갑자기 평소보다 훨씬 배가 고픈 날이 와요. 그때가 살 빠지는 거예요.
아, 진짜요?
어. 근데 그날 배가 고픈데 참고 넘어가잖아?
네.
그러면 다시 그 다음날 롤러코스터로 체중이 떨어져요. 그게 감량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체중을 관리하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체중을 잘 못 빼는 분들은 그 단계를, 그러니까 그 과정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겪을 거예요. 이번 달 내에.
네.
자, 지금 몸무게가 이제 육 점 사 킬로그램가 바뀌었어요. 한 달 동안. 네, 그리고 지금 근육량.
빠졌죠.
네, 근육량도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떨어졌어요.
좋은 거죠?
아니요.
아,
어, 좋은 거기도 하고 아닌 거기도 해요. 그건 제가 좀 이따 이야기를 할게요.
네.
그 다음에 체지방은 삼 점 일 킬로그램가 떨어졌어요.
오, 괜찮은 건가요?
그리고 자, 요거는 몸이 많이 부을 때, 어, 순환 안 될 때 나오는 숫자인데, 여기가 표준이 영 점 삼팔공이 표준.
네, 네. 어, 네,
그래서 처음 왔을 때는 몸이 되게 많이 부어있던 상태.
네.
그리고 지금은 몸이, 어, 오히려 붓기가 너무 없는 상태.
아, 아싸.
이것도 안 좋아요.
아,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아, 좋은데 안 좋아요. 자, 일단은 전체적인 변화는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어, 지금 정도면 사실은, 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 정도의 살 빠지는 속도예요.
아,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원래.
네.
네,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게으르야 돼요.
<laughs> 이거보다 조금 더 느리게 가셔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체지방이 바뀐 거, 체지방이 떨어진 숫자랑 이런 것도 다 좋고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에 이제 이거 만들었던 거 생각나죠?
네.
지금 보자. 날씬 체중이 오십사 킬로그램야.
네.
어, 그러면 네, 오십 킬로그램로 바뀌었어요.
와우, 와우.
그래서 우리 몸 상태에 따라 가지고 얘네들은 계속 달라져 있어요. 옛날에 사십육 킬로그램?
네.
어, 그렇게도 뺄 수 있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있던 몸 상태로는 그렇게 숫자가, 그러니까 뺄 수 있는 숫자가 안 나왔었거든.
네. 아,
근데 지금은 가능한 숫자로 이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 송아는 근육량이 많고 적은 거에 따라 가지고 몸무게가 되게 잘 바뀌는 거예요.
네. 네.
몸 근육 쉽게 붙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근육량이 많을 때는 몸무게도 당연히 많이 나오는 거고요.
네. 아,
근육량이 떨어지면은 몸무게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계속 운동하지 말아야죠.
어, 아니, 운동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 운동을 하면은 몸무게가 늘어날 수 있구나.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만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근육량이 많은 것과 적은 것이 어떤 것이 좋아, 나빠는 없어요.
네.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괜찮은 건가요?
예.
그러면 한 달 얼만큼 빼야 그거 정상 삼 킬로그램만?
삼 킬로그램. 네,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저 두 배 가네요.
네. 그 정도로 갈 때가 주름도 안 생기고 건강에도 문제가 없고 그런 정도예요.
네. 아, 네. 네. 네.
어, 이번 한 달 동안은 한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정도로 떨어뜨리는 것만 네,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빨리 빼면 주름만 빨리 생겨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중간 점검 이제 혈액 검사 결과를 봤는데요. 어, 지금 자료는 송아, 이송아 씨 자료입니다. 지금 보면 그 요 우리가 측정하는 항목이 요 부분이 혈당, 그 다음에 간 수치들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지지티, 에이엘티, 에이에스티 이렇게 있고, 신장 기능을 보는 크레아티닌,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을 보는데, 송아 같은 경우에는 복용 전에 그 공복 혈당이 조금 높은 편에 있다가 현재는 정상치로 회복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그 간 수치에 해당하는 이 세 가지 부분도 약 복용 전후가 어, 차이가 없거나 혹은 더 좋아진 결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에이엘티라고 하는 이 그 간효소 수치는 삼십일에서 이십삼으로 현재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는 백팔십칠에서 이백십으로 현재 올라간 상태인데요. 체지방을 감량을 하다가 보면, 살을 빼다가 보면, 어, 우리 몸에 이제 유리 콜레스테롤이 증가를 하면서 일시적으로 콜레스테롤 숫자가 늘어나는 경우들이 어, 관찰이 되기도 합니다. 그, 그렇지만 이 부분은 현재, 어, 정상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미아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미아의 혈액검사 전후 비교인데요. 어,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그 혈당, 그 다음에 간 수치, 어, 그리고 신장 기능, 콜레스테롤 이렇게, 어, 나눠서 보면, 어, 혈당도 역시 지난달에, 어, 왔을 때에 비해서 지금 공복 혈당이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어, 그 다음에 간 수치 이 요 세 가지에 해당하는 이 세 가지 부위는 부분은 지금 현재 변화가 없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다이어트의 방법들, 그 다음에 한약 복용이 간 건강에는 전혀 영향을 주고 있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야 같은 경우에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은 내려가 있는데 이 정도 검사 결과는 어, 오차범위 내에 있어서 뭐 차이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송아랑 미야 두 분 다 모두 건강이 더 나빠지지 않고 좋아지거나 현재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식욕이 너무 많은데 지금 한약 먹어서 뭐 그냥 점심 먹고 더 먹고 싶지 않아서 진짜 신기했고 뭐 다음 달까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약을 맨날 맨날 챙겨 자, 챙겨서 잘 먹고, 그리고 식당도 제가 밤에 다 일정 다 끝나면은 바로 원장 선생님한테 다 보내고 체크해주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어느 날은 너무 어, 식욕이 너무 많다고 하면은 원장님도 바로 알려주시고, 그러면 저는 거기 기준에서 바로 굳히고, 원래 다이어트 할 때는 살만, 살 먹으면 안 되고 그냥 탄수화물 들어가는 거는 아예 그냥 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 요요 진짜 심각하게 와요. 근데 지금은 제가 먹고 싶은 빵, 햄버거, 떡볶이, 파스타 이런 거 다 먹으면서 뺐어요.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고 행복하고 다음 달도 기대하게 되네요. 몸, 최종 몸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좋은 결과 기대하세요. <laughs> 여기 뭐지?
응,
영동시장이라고 하거든? 이 점집 되게 괜찮대.
응, 응.
우리 가만히 만났으니까 여기 와서 맛있는 거 좀 먹자.
네, 먹장.
<laughs> 어, 우리 약 먼저 건배하자.
근데 먹기 전에 한약 먹자. 할까?
건배.
어,
이 약을 먹으면서 좀 괜찮았어? 약간 음.
어, 괜찮아.
나도 운동도 안 하고 그냥 시간 다섯 시간 간격으로 체크하고 먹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
어, 진짜 편해요. 저도 운동 지금 하지 않고 어쨌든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laughs> 시간이 없어서 한약이 있어서 진짜 다행이에요.
응. 어, 그치. 와, 나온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맛있게 봐요.
야, 우리 사진 한번 찍자.
어, 맛있게 봐.
맛있게 드세요.
어때?
원래는 약간 우리 바쁘면은 밥을 안 챙겨 먹고 약간 영양소 이런 거 다 안 따지고 그냥 뭐 주면 그냥 뭐 먹, 다 먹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약을 먹으면서 아, 배고프지 않으면 저는 그냥 그거 거, 어, 그거 거저하고 그냥 배고프면은 그냥 계속 먹고 되게 행복해.
음, 맞아, 맞아. 그냥 안 먹. 음, 음,
<laughs> 들어가고 이거 올리고.
음.
음.
오, 맛있어. 네, 밥 가지고 있어요. 오,
와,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다.
어, 맛있지?
어, 맛있어 보여. 근데 우리 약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
보통은 다이어트 할 때는 이런 거 다 탄수화물 많이 들어가니까 먹으면 안 되잖아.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이 한약이 좀 특별하지 않아?
그 한약 먹으면서 이거 먹고 살 뺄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어, 어,
너 오늘도 약 다 시간대로 다 먹었어?
어, 약 먹었어. 약 먹고 점심 먹자.
맞다. 짱!
먹장.
음!
음, 오, 맛있어.
음! 음, 한국에서, 한국에서 떡볶이 먹어야 그 떡볶이.
음, 한국에서 맛있는 밥 진짜 많다.
음!
음,
약이 있으니까 우리 걱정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음! 음.
음, 음, 어, 맛있어.
우리 이거 찍고 우리면 사람들 항상 야, 너 다이어트 하잖아. 왜 이런 거 먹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왜 안 돼?
어, 그러니까 한약 먹으면 돼.
<laughs> 좀. 그니까 다 돼.
어, 음, 아, 배불러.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 아, 그래도 우리 이렇게 맨날 뭐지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사람들 놀래켜.
어, 어, <laughs> 어, 우리만 할 수 있어.
<laughs> 맞아.
한약 덕분. 역시, 역시 다.
역시.